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을 가장 감동시킬 수 있는 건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를 드리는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감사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자기 인생에서 가장 감사한 일을 경험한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여인의 이 감사는 어떠한 일에 대한 결단이 있었기 때문인데, 이 결단은 자신의 목숨을 걸 만큼 위험한 일이었고 쉽지 않은 일이었고 어쩌면 가족의 안녕도 보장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에 닥친 위기 가운데서 자신의 가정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특별히 붉은색, 눈에 가장 잘 띄는 이 붉은색을 창문에 달아놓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붉은 줄을 매어 이 가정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운 거룩한 집임을 확신하는 일종의 구원의 표시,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표시가 없었더라면 그 집을 어떻게 찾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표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표시는 구원의 표시입니다. 또 한 가지 이 붉은 줄은 다른 표시를 하고 있는데 라합의 입장에서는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라합이 정탐꾼이 떠난 후 붉은 줄을 즉시로 맨 것은 이제 우리 가정과 우리의 형제와 우리에 속한 모든 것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 감격에서 이어지는 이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예수 믿는 표시를 내고 티를 내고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몸과 마음가짐에 예수가 드러나고 있습니까? 구원의 표시가 우리들에게 있습니까? 구원받은 은혜를 얼마큼 감사로 또한 표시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사회에 공헌하는 봉사일 수도 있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돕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주어진 공동체의 삶 속에서 희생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의로운 삶을 사는 것, 선한 삶을 사는 것, 믿는 자로서의 도리를 다하는 것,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사람들은 우리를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예수 믿는 티를 내고 예수 믿는 표시를 내는 겁니다. 우리가 표시하지 않고 믿음의 도리를 다 하지 않는다면 훗날 표시하지 않았던 집을 찾아갈 수 없었던 정탐꾼처럼 하나님이 표시하지 않은 우리 인생을 외면하지 않을까 두려워해야만 합니다. 오늘 이 귀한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감사의 표시, 구원의 표시, 그 붉은 줄을 내리고 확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